자, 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드립니다. 뭐 주말 잘 보내셨죠? 음, 저는 잘 보냈습니다. 오늘 일단은 간략하게 하고 로드킹 스페셜과 로드킹 스탠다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은 로드킹 스탠다드부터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명드리기 앞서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설명드리기 앞서 이제 제가 사람들이 영상도 좋지만 아무래도 내가 원하는 위치나 이런 거에 사진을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카카오 채널에 할리데이비슨 턱돌이라고 한 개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사진 위주로 설명과 함께 블로그처럼 보실 수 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일 대일 문의도 가능하니까 친구 추가 많이 해주시고, 뭐 알람은 안 가요. 보니까 돈 줘야 알람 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을 때 보면 되니까 뭐 프로모션이나 행사 내용이나 등등등등 이제 그쪽에서 또 올리려고 합니다. 어, 참고해 주시고 또 친구 추가 많이 해 주십시오. 일단 로드킹, 스-, 로드킹 스페셜과 로드킹 스탠다드의 차이는, 큰 차이는 전자기기와 그리고 배기량, 그리고 크롬이다, 그리고 옵션이다, 이런 거 눈에 두드러지죠. 그래서 간략하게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에 연동식, 연동식 에이비에스, 그러니까 더블 디스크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뒤를 밟아도 이제 밟히고 앞을 밟아도 이제 제동 영역이 똑같이 밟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이쪽에 안개등이 기본적으로 달려있죠. 안개등 지금 옆에는 없어요. 안개등이 기본적으로 전구 타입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주행 때도 더 좋을 거고 좀 더 멋스럽고 빵빵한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클래식의 면모에 답게 이제 뭐 방풍 역할을 하는 windshield도 장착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죄송합니다. 계속 이게 말을 좀 이렇게 뜸들이는 것 같은데 대본이 없어서 조금 뜸을 들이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튼 오일 쿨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일 쿨러는 기본 용량보다 훨씬 커진 용량으로 이제 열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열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 그거 참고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눈으로 보다시피 크롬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좀 더 할리스러운 그런 복고, 그런 옛스러움이 아직 남아 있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로드킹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동승자의 배려가 큽니다. 기본적으로 시트와 발판 자체가 남들 거에 비해서 꽤 넓어요. 그래서 뒷자리가 엄청 안정적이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rear guard가 장착이 되어 있죠. 스페셜 같은 경우는 rear guard를 따로 옵션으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뒤에 saddlebag, 가방 얘기하죠. saddlebag 같은 경우는 bagger 타입이 아닌 일반적인 saddlebag 타입으로 뒤에는 전구로 방향지시등과 브레이크 등이 되어 있고요. 반대로 이제 스페셜 같은 경우는 엘이디로 되어 있고 bagger 타입으로서 이제 머플러 바깥쪽으로 좀 더 가방이 떨어지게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컨셉으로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 같은 경우는 로드킹 스페셜과 비교를 한다면은 두 개를 다 타봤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로드킹이 훨씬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훨씬 뭐 시트 모양도 있겠죠, 아무래도 핸들 높이나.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 일단 손님이 있어서 좀 뒤로 멀리서 하겠습니다. 로드킹 스페셜 같은 경우는 시트고가 육백구십오, 칠백오, 스탠다드가 칠백오죠. 그래 좀 높아요. 조금 높은데 어차피 뒷발판을 떼운다면은 이 까치발 저 까치발 똑같은 까치발. 그래서 내가 앉았을 때 발을 올렸을 때 뭐가 더 편한지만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발을 내리는 경우가 정말 극히 드물어요. 그리고 그런 거는 전부 다 저희가 연수를 통해서 다 도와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배기량이 백칠이다 보니 그건 천칠백사십오죠. 스페셜이랑 한 백이십 정도 차이 나는데 뭐 잘 나가 안 나가지 않나 라고 하는데 일반 사람들이 활용을 다 못합니다. 그만큼 이제 별 차이가 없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고요. 뭐 근데 이제 이게 같은 모델로 일일사 같이 나왔더라면 아무래도 일이사 더 나갔겠죠. 배기량이 깡패니까. 예, 그런 게 아니고 백칠과 일이사를 확실하게 두드러지게 나누어 놓았기 때문에 그런 배기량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앉았을 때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 스위치가 있고 계기판, 주유구, 그 게이지, 여기가 주유구죠. 주유구, 그리고 핸들 락, 이쪽에 핸들 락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쪽에는 특별한 게 없이 이제 크루즈 컨트롤 달려있고 유압식에다가, 그리고 이쪽에 뭐 기본적으로 다 똑같습니다. 투어링들은 전자장비가 연동식 브레이크 말고는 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뭐 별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물어보세요. 전자장비, 그러니까 알디알에스가 없는데 괜찮냐라고 하는 분이 많은데 모르겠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차이를 두지 않는다. 왜냐면 할리 자체가 그래 빠르게 달리는 컨셉으로 만든 차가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그래도 뭐 순간 찰나 있으면 전자장비가 낫겠지만 그거보다는 스페셜과 고민을 할 때 디자인으로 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좀 많이 드려요. 디자인이 한 팔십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로드킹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국민 바이크, 국민 투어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꾸며놔도 아무래도 다른 차량에 대비해서 좀 더 부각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 스페셜이랑 비교했을 때 아무래도 탁 드러나는 거는 크롬이 드러납니다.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또 문의 주셔도 됩니다. 문의 주시고, 그럼 다음 내일 영상, 내일 될랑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은 스페셜로 한번 특징들 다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배경태 대리였고요. 카카오 채널 할리데이비슨 턱돌이로 많이 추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